봉죽이와 동삼이가 떠나는 말말말. 벌써 봉죽이 말말말이 21회가 됐어요. 이번에 귀여운 친구 동삼이가 함께 할 텐데요. 차트마다 빠끗빠끗 웃는 동삼이 한번 기대해 보세요. 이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파트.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시편 40편 1절 말씀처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말씀은 응답받기 전까지 인내의 시간이 길어 보이지 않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과 개인이 생각한 시간은 차이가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 동안 인내하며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 볼래요? 두 번째 파트. 일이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전도서 7장 8절 말씀처럼 무슨 일이 있으면 끝이 있잖아요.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포기하지 말고 참으며 끝까지 해볼래요? 세 번째 파트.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처럼 선한 행동을 했는데 후회가 밀려오게 힘든 일이 생길 때가 있었나요? 쉽게 낙심하고 포기하는 것보다 인내하며 기다려 볼래요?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는 말씀 믿고 견뎌 볼래요? 네 번째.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니라. 히브리서 10장 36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 약속하기 위해 인내가 필요하다 하시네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인내하며 앞으로 나아가 볼래요? 다섯 번째 파트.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야고보서 1장 3절 말씀처럼 믿음이 성숙해지기 위해 하나님이 시련을 주신다고 하네요. 시련을 견디고 이겨내며 하나님의 그 뜻을 더 알아가 볼래요? 이번에 말씀은 인내라는 주제로 나아갔는데요.
7월 14일.
봉죽이의 말말말 말씀에 한번 생각해 볼래요? 다음에 더 봉죽이는 동삼이와 함께 더 알차게 준비해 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